아, 네, 네, 네.
누가 긁힐 줄 알았습니까, 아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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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찌야.
저 일부러 뭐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할 거예요?
보면 몰라요? 지금 땅 파고 있죠?
아, 근데 나는 왜 갇혀, 가둬두는 겁니까?
장난.
정말 너무해.
네, 저 정말 너무해요.
아이씨. 아, 저는 왜 그럴까요?
예, 당신은 원래 그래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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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꼭 정신을 잡겠나이다.
아, 정말. 아, 진짜 충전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
몰라요.
나 이게 청금석 막 나오냐?
좋겠다.
와, 청금석 오십육 개네.
어, 좋겠습니까? 저 횃불 좀 주시겠나이다?
나이다. 아, 짜증 내가 빼고 하지, 차라리 충전기를.
충전기를 빼면 안 되옵니다.
그래라, 씨.
충전기를 절대로 빼면 안 되옵니다.
어, 뭐야, 이거 렉이 아니야, 렉이 아니야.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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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이 마, 마.
이상한 드립 하지 마. 음, 짱 이상해.
그렇군요. 제 목이 아파갖고 이제 드립을 못하겠어요. 목이 아팠어. 아니, 목이 칼칼합니다, 저 지금.
아, 지금 철개 여섯 개가 모자라가지고 풀셋이 부족하네.
그럼 얼마, 지금 몇 개 있습니까?
네?
몇 개 있습니까?
지금 한 개요.
네? 전 두 개.
전 이미 지금 신발이랑 옷이랑 모자 맞췄거든요?
어? 가죽으로요?
아니요?
뭐로요?
철로요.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거 안 보세요, 이거요? 이 바지만 채우면 되거든요?
오! <laughs> 바지를, 바지를 왜 안 줬어요?
아니, 바지를 입어야지.
바지가 없어가지고.
아, 전쟁하기 싫습니다. 저 지금 머리가 아파.
토동 토동 통통. 아저씨 바지 채울 수 있다면 여섯 개인가?
아,
아니다.
저,
두 개가 부족하구만.
저는 왜 맨날 운이 없을까요?
당신은 원래 운 없어요.
에이. 뭐예요? 제가 똥또리맨이에요. 똥또리 똥또리 똥똥맨.
아, 차차차차차차
이상한 랩을 하면 안 돼요.
차차차차차차차차
랩하지 마세요.
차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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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랩하면 혼나요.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이건 봐주겠어요. 랩이 아니니까. 구독, 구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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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올까요?
롤롤롤롤롤. 하나도 안 나오네. 자, 내가 원하는 것 하나 주겠습니다. 무엇을 원합니까?
티엔티요.
뻥이에요. 네, 당신의 소원을 들어주겠습니다.
티엔티 좀 주세요.
네?
티엔티 주세요.
말만 하세요.
티엔티 주세요.
네.
라이터도요.
네.
부탁합니다.
네. 저 분명 말만 하라 했어요.
네? 혹시 이건 아니겠죠?
티엔티랑 라이터 줄 테니까 여기로 오세요.
네.
아니지, 여기 아니고 기타 블럭에 있나?
라이터는 도구에 있습니다.
알아요, 저도. 어디 봅시다.
정말 어디 있을까요?
특별 아이템 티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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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
어! 누가 여기 막아놨습니까?
여기 있다.
어, 누가 여기를 누가 이렇게 막아놨어. 나쁜 심보는 고쳐야 하는 법.
다이아 갖고 싶지, 찌지라. 아, 여기 있네.
티엔티 주세요.
우후.
엄마.
우후.
어!
우후.
다이, 빨리요, 티엔티요.
잠시만요.
아,
우후.
티엔티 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다 가져가세요.
그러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아니, 이건, 아니, 아니, 조약돌은 왜 줍니까? 제 인벤토리도 다 꽉 차겠는데.
티다. 잠깐만, 나 뭐 버렸지, 저기다가?
가겠사이다.
아, 티엔티 하나 보다 버렸다, 젠장. 하나, 둘. 마저 하러 가야지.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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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티엔티를 터뜨려볼까요? 네, 이제 티엔티를 터뜨릴 겁니다. 아! 뽀로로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빵이야.
와! 석탄이다!
과연 광물이.
일단요, 광물이, 일단은, 광물을 일단 다 캐고.
짜짜짜짜짜. 얼라? 짜, 빠.
아!
아, 아파. 내 충전기.
오, 철! 감사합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당연히 감사해야죠, 저한테.
하느님이요, 하느님.
제가 티엔티 줬잖아.
아니, 티엔티를 찾은 게 아니라, 파다가 찾았어요.
아이코, 그렇스. 아, 지형 빡친다. 자갈 싫어. 아, 자갈, 아이씨.
오씨, 자갈.
응.
샷.
따따따따따따.
와, 부싯돌 많다. 와, 석탄도 많다.
핫, 핫, 짠, 핫, 짠. 뚜두두두두따. 와우.
아, 티엔티가 쓸만하긴 하네요.
빠방, 빵.
어우, 이번엔 나는 석탄만.
자, 내가 분명히 티엔티 터뜨렸는데 터뜨린 자국이 안 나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아, 죄송하겠다. 다이아 삽을 만들어야겠다. 아예. 다이아 삽.
쏴라.
아, 삽. 이거 귀찮다 정말. 보여줘.
와, 모든 것이 작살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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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연, 자연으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오, 철이다! 근데 안 나와! 한 개밖에 없어. 그 말은 내가 티엔티를 없앴다는 거야. 그래도 할 수 없다. 내 자유를 위해서, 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만 좀 나불대라 좀.
죄송합니다.
어,
이? 철아, 아, 아.
좋아.
잘도 됐다.
이 티엔티가 광산이 제일 좋아.
어, 멋지다. 어이? 어, 위에 석탄이 깔려있네.